안녕하세요 여러분, 미키입니다. 딱 이거를 보시면 제가 무슨 동물을 키우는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지금 나오기도 하고요. 자, 오늘은 제가 키우는 어, 물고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진짜 개운죽이고요. 얘는 그냥 가짜. 다이소에서 오천 원인가 이천 원에서 팔을 거예요. 자, 얘들 이름은 구피고요. 물고기만 쪽에 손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구피들이 다 이렇게 놀아요. 제 손 갖고. 제 손에 넣으면 한 번씩 다 놀고 가니까. <laughs> 간지. 음, 이런 식으로 다 노릅니다. 제 손 가지고 다 놀아요. 자, 이렇게 다 놀고요. 이게 구피 밥이에요. 구피 숫점, 숫점이 안 맞네. 됐다. 이게 이게 구피 밥입니다. 한번 이거 잠시 밥을 먹었지만 또 먹어주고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구피 밥은 어미 어미 구피 밥을 좀 꺼내왔어요. 구피야 밥 먹어, 간식 먹어. 이렇게 하나도 없이 다 털었고요. 이러면 구피가 싹 먹습니다. 그새 또 다 먹었네요. 어제 구피 물을 갈아줬어요. 이런 식으로. 어제 구피 물을 바꿔줬어요. 그러니까 한 달 후, 한 달 후, 한 달 후, 한 달 후 이렇게 계속 바꿔주면 됩니다. 간지 그만 그만! 우리 구피 그만. 자, 이상으로 오늘은 구피 소개를 했습니다. 바이바이.